네, 안녕하세요. 고등인턴 체험의 MC 전성현입니다. 오늘은요, NH농협은행의 인천영업본부에 고등인턴 체험을 하러 왔는데요. 저와 함께 체험을 할 우리 학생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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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일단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부드러운 카리스마를 소유하고 있는 중앙여상 2학년에 재학 중인 정교회장 양입니다.
와, 부드러운 카리스마 그리고 정교회장님이세요.
맞아요.
정교회장님과 제가 이렇게 또 체험을 한다니까 정말 영광이에요.
저도 너무 영광이에요.
<laughs> 오늘 저희가 정말 많은 체험을 할 예정인데 지금 어때요, 기분이?
네. 네. 아, 너무 춥고 떨리고 너무 설레요. 어떡해요?
춥고 떨리고 설레요.
설레요.
잘할 수 있겠죠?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갈까요?
네.
오케이. 자, 오늘 화이팅!
화이팅!
가보겠습니다. <laughs>
오늘 고등인턴 일일 체험을 하시는 우리 양희 고등인턴님과 전성현 사회자님 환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는 이제 농협은행 인천 영업부 은행 전부입니다. 여기서는 고객의 그 여유 자금을 또 안전하게 운용해드리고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자금을 지원해주는 또 여신 업무, 기업체들이 또 필요로 하는 자금의 운용과 관리를 다양한 그 금융 상품을 저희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중요한 자산을 보호해주는 일이기 때문에 업무에 대한 충분한 숙지를 해야 되고 거기에 맞춰서 친절하게 그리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업무를 이렇게 처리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은행에서 많이 일어나고 또 일반적인 업무 중에 하나인 이제 예금 입출 업무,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외국환 또 환전까지 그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체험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아마 우리 양희 고등인턴님께서 앞으로 진로를 선택하고 어떤 미래를 설계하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열심히 하셔갖고 좋은 계기로 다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그럼 한번 갈까요?
자, 오늘 멘토도 여기 소개해 드릴 테니까 가져가세요.
네.
네네.
예, 예.
네.
오늘 금융체험을 도움이 될 우리 박지연 멘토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선배님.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선배님.
그럼 한번, 네, 체험하러 한번 가볼까요, 이제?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선생님, 이거는 뭐 또 어떤 업무일까요?
제가 평소에 이제 맡은 업무는 고객님들한테 필요한 돈을 대출을 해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어요.
네. 아,
보통 이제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사를 가거나 그런 분들이 많아서 보통 아침 일찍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
아. 그 만약에 대출 업무를 하면 다른 업무는 못 하는 건가요?
아니요, 다 같이 해요. 근데 이제 대출 업무를 할 때 딱 한 가지 못하는 게 이제 보험 판매는 못해요.
네.
왜냐면 이제 대출을 받게 하면서 일부러 보험을 가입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대출 업무 할 때는 보험 업무는 못하고 뭐 외환 송금, 뭐 거래 계좌 개설하는 거라든지 예, 전부 거의 같이 하고 있어요.
아, 네. 네. 아, 네. 아, 네. 선배님도 혹시 이렇게 상업계 고등학교 출신이신가요? 아니면 대학교 졸업해서 이렇게 오시게 된 것인가요?
아, 저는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예, 오게 되었어요.
아, 네. 아,
어떤 거 전공하셨어요?
저는 경제학을
그럼 주로 이제 오전에 이제 대출 담당하는 거 업무 끝나시고 이제 남은 오전에는 고객 상담이나 그런 것들 전화 업무 하시고 오후에도 그게 쭉 이어지시나 봐요?
네네. 네. 예, 오후에도 그런 업무들이 이어지고 이제 저희 뭐 거래처에서 자료를 요구한다든지 하면 그런 자료들도 만들어서 보내줘야 되고, 네, 마감 처리도 하고 뭐
네. 아,
출근 시간하고 퇴근 시간이 어떻게 돼요, 선배님?
저희는 이제 캐시오프제가 도입이 돼가지고요.
손님 오셨어요. 고객님 오셨어요. 고객님. 네.
네, 안녕하세요. 어떤 거 도와드릴게요?
적금 하나 드리려고요.
적금이요?
네.
혹시 신분증은 가지고 있으세요?
네.
혹시 뭐 알아보고 오신 상품이나 고객님 뭐 평소에 가입하고 싶으셨던 상품이 있으실까요?
여기서도 주택 청약이 돼요?
네, 저희 농협은행도 예, 지금 주택청약 은행으로 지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택청약은 가입이 가능하신데 다만 이제 전 금융기관에서 보유하신 통장이 없을 경우에만 가능하세요.
네. 네네. 네. 네. 아, 그럼 다른 통장이 있으면 안 돼요?
네, 1인 1계좌만 가능하시거든요.
아,
혹시 가지고 계세요? 다른 은행에? 청약.
아니요, 없어요.
저희가 주택 청약이 다른 은행 가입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먼저 한번 확인을 좀 해드릴게요.
네네.
소입금이랑 자동이체 그러면 조금 더 생각해보시고 꼭 가입하셔야 되실 때 다른 은행 가지 마시고 저희 은행으로 꼭 와서 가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 어떤 업무 하신 거예요, 방금?
음.
아, 방금 전에 이제 고객님께서 적금을 가입하러
네.
음.
오셨다고 하셨는데 그중에서 어떤 상품을 보셨는지 여쭤봤더니 이제 주택 청약
네.
음.
저축을 가입하러 오셨다고 하셨어요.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점심시간 같은 경우에는 교대로 드시잖아요.
네네. 네네.
보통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고 어떻게 교대가 되나요? 제가 배가 고파가지고요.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점심시간은 그 지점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음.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1차, 2차 두 번에 나눠서 교대를 하는데, 네, 1차는 11시 반부터 12시 반, 근데
오, 얼마 안 남았네요.
아.
2차는 이제 12시 반부터 1시 반까지인데요.
네.
중간중간에 또 손님들이 계시면 업무를 끊고 가기가 어렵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이제 손님들이 가신 다음에 이제 식사를 하게 돼요.
그쵸.
선배님, 저 이제 점심시간 11시 반이잖아요.
네.
딱 됐어요, 이제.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요.
배고프시죠?
네, 1차 가시죠.
맞아요.
오늘은 1차로.
아, 1차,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어딘가요? 식사로 네, 빨리 가시죠. 네.
일단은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네.
네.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아니, 저랑 같이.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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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그럼요. 아, 실은 아침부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맞아요. 아침 못 먹고 왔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되게 밥 잘 나오는데요?
네, 맞아요.
아, 맛있겠다.
선배님은 뭐 결혼하셨어요?
네, 최근에 6월 달에 6월 달에.
아, 최근에 하셨어요? 언제요? 6월 달에요? 와, 진짜 이제 신혼이시네요.
와.
그 이 은행원이라는 직업이 그래도 안정적인 직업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좀 결혼하시고 나서도 또 직업에 대한 생각이 좀 바뀌셨을 것 같아요.
음.
사실 이제 결혼을 하기 전에는 뭐 육아 뭐 이런 거랑 거리가 멀잖아요.
음.
네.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내가 아이를 갖게 되고 아이를 낳게 되면 은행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일반 기업들보다는 굉장히 자유롭게 육아휴직을 쓸 수 있고 또 복직도 자유롭기 때문에 네, 굉장히 선택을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네, 저희가 이제 밥을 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오후 업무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본부장님실 앞에 와 있어요.
네.
대체 오후는 무슨 업무를 하게 되는 건지, 어떤 체험을 하게 되는 건지 조심스럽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후 인턴 체험하러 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굉장히 좀 기대가 되고
아니,
어, 그러니까요.
긴장이 돼가지고.
너무 긴장이 돼요.
<laughs>
아니 오전에 그 은행 업무 체험을 하셨다면서요?
네네.
네.
아, 어땠어요?
되게 신기한 것도 많았고, 그다음에 아, 이렇게 고객을 상대하는구나에 대해서 잘 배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우리 농협이 뭐 은행 업무가 사실은 50%도 안 돼요. 다양한 업무가 있죠.
어,
은행 업무 말고도 경제사업 분야도 있고 교육 지원 분야도 있고.
아, 네.
그래서 우리 직장은 어떤 한 업무를 하다가 적성에 안 맞거나 아, 도저히 이거는 못하겠다, 바꾸고 싶다.
네.
그럼 다른 업무도 할 수 있는.
저희가 오전에는 은행 이제 업무 체험을 했는데 오후에는 또 어떤 체험을 하게 될까요?
네. 아마 우리 이제 이 건물에 이제 경제사업 파트가 3층에 있는데 거기 가시면은 경농업, 그러니까
음,
네.
농업에 관한 모든 사업이 또 3층에서 관장을 하거든요.
어,
거기 가시면은 그런 다양한 업무를 아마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가시죠.
감사합니다.
자, 오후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좋은 시간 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본부장님께서 알려주신 업무 체험 장소가 여긴데 어떤 멘토분이 있으신지 한번 찾아볼게요. 자, 아, 저희 선배님 오늘 저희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이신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에 또 업무 체험할 인턴들입니다.
맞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저희 인천 영업본부에는 총 4개 부서가 있는데요.
음,
이제 4층에 여신관리단이 있고, 저 끝에 경영지원단, 마케팅 추진단, 그리고 저희는 현장지원단이라는 부서고요.
음,
음,
저희 부서에서는 말 그대로 저희 영업점 현장을 지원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서는 이제 여신은 대출 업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외환 쪽 관련해서 주로 지원하고 또 인천에서 이제 얼마만큼 이제 사업을 추진을 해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그 진행 사항을 또 관리하고
음,
음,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음. 네, 저희가 오전에 이제 아래 상토 업무를 하고 왔었거든요.
네.
근데 혹시 과장님도 그쪽에 계시다가 이리로 오신 것인가요?
아, 네. 저도 입사를 해서 인천에서 이제 순환근무를 하다가 올해 1월 달에 발령받아서 여기서 지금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아,
저희는 한 군데서만 근무하는 게 아니고 2년이나 3년, 뭐 길면은 4년 정도에 이제 한 번씩 지점을 옮긴다든지 저희처럼 이제 본부 부서로 옮긴다든지 해서 순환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부터 저희가 한국은행에서 이제 자금 지원을 통해서 저희가 우대금리를 드리는 게 있는데 그거를
어,
음.
인천에 있는 영업점에서 할 때 저희가 이제 승인 번호를 줘야 돼요. 그거 관련된 거를 이제 이해하시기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자 번호가 뭐냐고 물어보시고
네?
네.
그 다음에 사무실 온라인 코드
음.
뭐냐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리고 업종이 뭐냐, 이 세 가지를 물어보시면 되거든요.
아. 네.
쉽죠, 이거는?
네. 네.
그래서 업종을 물어봤을 때 아, 서비스업입니다 하면은 승인번호를 주시면 돼요.
음.
아.
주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코드에 사업자 번호 5자리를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무실 온라인 코드를 물어봐서 여기다 넣어주면 여기 특별한도 승인번호라고 있죠.
아. 네. 네.
요거를 전화로 불러주시면 돼요.
음.
요거를 입력하세요 라고 하시면 돼요.
아. 행복을 전하는 현장지원단 양희입니다. 네, 혹시 사업자 번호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그리고 사무실 온라인 코드는 어떻게 되시나요? 193. 네, 그리고 업종은 어떤 업종이신가요? 네, 승인 번호는 18459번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첫 실전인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주 훌륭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양인턴은 지금 어땠어요? 첫 실전이었는데?
아, 진짜 너무 떨려요. 아, 긴장이 멈추질 않네요. 지금까지도.
아니, 잘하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첫 실전은 굉장히 잘하는 걸로 평가가 됐으니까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지원단 업무는 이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음,
저희 마케팅 추진단이 지금 업무가 많이 밀려 있다고 하니까 한번 저희가 지원을 가보도록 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모두 맡겨주십시오.
네, 가시죠.
네. 네.
네.
이쪽으로요?
네, 이쪽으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원 체험 나왔습니다.
맞아요.
아, 네, 어서 오세요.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네, 이쪽으로 앉으세요.
네.
네.
제가 마침 일손이 필요했답니다.
<laughs> 네, 그 여기서는 정확히 어떤 업무를 하시는 것인가요?
마케팅 추진단도 똑같이 현장 지원단처럼 이렇게 이제 영업점의 직원들 도와주고 이런 업무를 하는데요.
네. 네.
저희 마케팅 추진단은 현장 지원단과 다른 점은 직원들이 실제로 마케팅 능력을 올릴 수 있게 뭐 각종 자료라든가 이런 걸 지원해주고 뭐 교육도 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제가 맡은 업무는 우수 고객들 자산관리 도와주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어서요.
네.
그런 업무와 함께 퇴직연금이라고 해서 그런 업무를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퇴직연금 안내장 같은 게 다 영업점에 배치돼 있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실제로 고객한테 가서 이렇게 종이로 설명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기는 이제 금리라든가 이런 게 실시간으로 바뀌어 있는 게 업데이트가 안 되다 보니까
음, 네.
음.
이런 이제 PPT 자료를 가지고 가서 직접 실무자들에게 설명을 하는 자료를 만들고 있어요.
아,
업체에서 필요로 하는 정보 있잖아요.
네.
농협은행에 선택하면 뭐가 좋은지 이런 것도 물어보는데 그런 거에 대한 자료 같은 것도 여기에 다 담아가는 거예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게 되게
음.
아,
고객이랑 만나는 첫 인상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고요. 농협은행에서 기본적인 디자인 틀을 제공을 해주거든요. 그래서 템플릿 같은 거를 주면 그거를 활용해서 이렇게 써올 수 있고요.
네. 어,
음.
회사 이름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보시면 저희가 금리 같은 거 바꿀 수 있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11월 달에 저희가 만들었던 자료이기 때문에 11월 금리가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인턴분께서 12월 금리로 이런 걸 바꿔가지고 해주시고 회사에서 또 원하는 서비스 같은 거를 좀 중점적으로 해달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잘 나타나게 이렇게 좀 수정을 해서 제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은행원이라는 직업이 좀 다양하게 할 줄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다양하게 이제 처음에는 그냥 창구 직원 이제 은행원이라고 하면 그렇게만 생각하고 오지만 이 안에서도 되게 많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여러 가지 다양한 거를 한 회사에서 경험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잘 만들어줬고요. 오늘 하루 종일 은행 체험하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네.
수고하셨어요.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그 인턴 학습을 체험했는데 좀 어떠셨어요?
일단 오전에는 고객을 응대하는 창구 부서에서 이제 일을 해봤는데, 되게 생각보다 쉬운 게 아니더라고요. 고객 응대하는 것이.
어,
그래서 은행원 분들이 되게 대단하게 존경스럽게 여겨졌고, 그다음에 저는 은행이라고 하면 창구 부서만 있는 줄 알았는데 또 본부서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오후에 본부서에 가서 이제 다양한 활동을 해봤는데, 되게 은행에 이렇게 다양한 업무들이 있는지 정말 처음 오늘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그래서 다양한 체험들을 잘 해낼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아,
제가 나중에 진로를 선택하는데 너무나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오늘 너무나 뿌듯한 하루를 보낸 것 같습니다.
아, 네. 하여튼 뭐 오늘 경험이 뭐 우리 학생의 그 앞날 진로 결정에 큰 도움이 된다 하니까 저희도 참 좋습니다.
정말.
미래에 뭐 훌륭한 은행원이 되는 뭐 앞날에 좋은 일 기다려주겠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수고하셨는데 교통
와, 교통 일당비까지.
감사합니다.
와, 진짜 최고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고등 인턴 체험 오전과 오후 정말 열심히 체험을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저는 은행에 이렇게 다양한 업무가 있는지 처음 알았습니다. 정말 오늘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가는 시간이었어요.
아, 만약에 진짜 나중에 이제 농협인이 된다면 뉴욕 지점에 이제 멋진 농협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 진짜 노리고 싶습니다.
네.
뉴욕.
만약에 그렇게 되면요, 요 뒤쪽 보니까 명예의 전당이 있더라고요.
네.
저기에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제가 그 주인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한번 열심히 하고 우리도 한번 도전해 보자고요.
네.
네. 오늘 고등 인턴 체험 정말 하루 종일 너무나도 멋진 체험 함께 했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